안녕하세요, 꽁지 자매예요.
안녕.
이번에는 저희가 뭘 찍을지 시청자 댓글을 너무 많이 달아주시는 적당히 좀 달아줬는데요. 거기서 보석나라라는 게 없어가지고, 근데 저희가 보석나라를 하고 싶었어요. 죄송하지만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오늘은 보석나라를 찍어. 근데 얘는 인형이 없대요. 얘 진짜 없어.
음. 예! 그랬나? 자, 이제 영, 영, 이제 영상을 찍어볼게요.
보석나라 let's go!
어, 음, 야, 아무리 여기가 예뻐도 나는 내 고향이 좋아. 음,
안녕, 앨리스.
응? 안녕.
지금은 게임을 통하면 너는 집에 갈 수 있어.
그래? 어떤 게임인데?
첫 번째, 테리토리 찾기.
깨볼게.
너와 나랑 달리기 경주를 해서 터치를 하면 이기는 게임이야. 어때, 쉽지?
음, 어,
자, 그럼 달리기 시합을 진행할게. 자, 여기서 끝까지 시작! 내가 이겼네.
음,
음, 그래도 넌 집에 가게 해줄 거야.
고마워.
아야.
아야! 어? 내 고양이잖아.
야. 음, 왜 이렇게 늦게 들어와?
아, 그게, 아니야, 그게 아니라, 저도 모르게 이상한 나라에 왔었어요.
너 게임하다 왔지? 하, 이상한 나라? 무슨 이상한 나라?
보통 나라였는데, 저도 모르게 갑자기 고향으로 돌아왔어요.
아, 진짜 거짓말하고 있네. 게임하면서. 응, 얼른 밥 먹어.
진짜요.
밥 다 식겠다.
냐냐냐냐. 잘 먹겠습니다.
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
돼지.
자, 다음에는 더 재밌는 걸 해보고 싶은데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구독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감사하겠습니다.
알림 설정. 응.
그럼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Let's go!